이번에는 2015년 8월 21일자 일본 국립암연구센터에서 낸 담관암의 검사 방법이라든지 그리고 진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검사에 대해서 이 황달이 나타나거나 또 그 우상복부 그 명치 부위에 통증이 나타난다든지 옆구리가 결린다든지 이런 형태로, 또 그 외에도 뭐 발열이 생긴다든지 뭐 식욕 부진 뭐 이런 그 전신 권태감 이런 게 딱 생겨가지고 담관암이 본인이 약간 의심이 되는 경우에는 우선 보통 혈액 검사와 복부 초음파 검사를 합니다. 이 담관의 그 확장이라든지 또 담도 폐색이 보이는 경우에는 CT, 소위 말해서 컴퓨터 단층 촬영 검사나 MRI 검사, 이것은 자기 공명 화상 검사라고 하는데요. MRI, 뭐 CT, 요즘 이게 흔한 말이니까 그냥 계속 CT, MRI로 쓰겠습니다. 이런 것을 해가지고 암의 존재라든지 또 확산 여부를 조사를 합니다. 이 직접 담도 조영이라는 게 있는데요. 그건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이런 그 담도 조영이나 담도경, 소위 담도경이라는 건 내시경을 이용해서 담도를 보는 걸 담도경이라고 하거든요. 이런 것은 담관에 직접 그 조영제를 주입해 가지고 엑스레이 촬영을 하는 검사입니다. 직접 담도 조영에서는 세포진 검사, 또 담도경에서는 조직진 검사를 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이 다 내시경을 사용해서 하는 그 초음파 검사로 초음파 내시경 검사라든지 또 초음파 관강내 초음파 검사 이런 것이 있고요. 전신 검사로서는 우리가 말하는 PET, PET 검사 이런 것이 있습니다. 그 조영제라는 것은 뭐 이름 그대로 그 이 촬영을 그러니까 이게 전부 화상 촬영이니까 화상을 촬영을 해서 화상을 만드는 거니까 그게 아주 선명하게 나오도록 보통 먹거나 마시거나 이렇게 해서 그 색깔을 넣어서 그 부위가 아주 선명하게 나오도록 하는 게 이제 보통 조영제거든요. 그래서 이 조영제를 사용하는 검사의 경우에는 요 조영제 알레르기 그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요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은 조영제를 먹거나 마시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에게 말씀을 해 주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거기에서 또 우리가 이제 제일 먼저 하는 검사가 혈액 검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이 혈액 검사라는 거는 이 담도 폐색, 이 담도가 막히면 그 혈중에 빌리루빈이 간에서 그 분비되는 어떤 적황색 물질인데요. 이 빌리루빈이 증가하거나 또 그 담독의 어떤 효소의 뭐 그런 수치 혹은 뭐 이 간 수치를 나타내는 뭐 감마 GTP 수치 뭐 이런 것들이 상승하거나 합니다. 그런 경우에는 어떤 그 이 담관암에도 혈액 검사를 해서 우리가 보는 게 종양 마커라고 그랬잖아요. 종양 표지자. 왜냐하면 그런 암에 걸리면 이상한 그 물질들이 보이니까 그런 게 보통 우리가 뭐 영어로 보통 많이 나오는데요. 뭐 CA 뭐 19-10 혹은 영어로 CEA 뭐 이런 그 이 마카가 있습니다. 그런 것이 얼마나 있는지 혹은 존재하는지 얼마나 높은지 이걸 이제 검사하기 위해서 주로 혈액 검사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복부 초음파 검사를 하는 것은 우리가 뭐 초음파 아시지 않습니까? 막 이렇게 끈적한 액을 바르고 뭐 이 그 probe 탐침을 갖다 이 배에 갖다 대면 되는데 이런 검사들이 이 그 뭡니까? 아주 뭐 몸으로 찔러 넣거나 뭘 뭐 작은 구멍을 내거나 이런 게 아니고 바깥에서 하니까 이게 검사가 아주 편하지요. 그래서 외래에서 비교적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이런 그 복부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간의 내부를 볼 수 있고 또 주변에 어떤 덩어리가 있는지 또 이 담관이 이렇게 뭐 부어 있는지 이런 것을 이제 조사하는데 이 초음파 검사가 아주 그 적당하고요. 또 이것이 다른 그 뭡니까 담관의 폐색을 판단하는데도 이 그 초음파 검사가 아주 유용하다고 합니다. 그 외에 이제 가장 많이 쓰는 게 우리가 이제 CT 촬영, 컴퓨터 단층 촬영 검사인데요. 이거는 그 이 몸 주위에서 우리 그 X선을 쏘아가지고 이 몸의 이 단면도를 촬영을 하는 겁니다. 엑스레이는 소위 평면을 촬영하는 거고요. CT 검사는 예를 들어서 그 복부에 결국 간 촬영을 하게 되면 간을 이렇게 아주 단층으로, 우리 단층으로 쪼개서 간 내부를 갖다가 그 검사를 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CT 촬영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종양의 부위라든지 확산 상태를 엑스레이 이런 것보다는 아주 입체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파악하기가 쉽고요. 또 담관이 얼마나 부었는지. 담관이 부었다라는 얘기는 담관 내부에 무슨 이런 큰 뭐 이런 종류라든지 혹은 그 버섯 모양의 이런 모양들이 이렇게 커지니까 이 가느다란 담관이 이게 부어오르는 거거든요. 그 바깥에서 보면 이 담관이 부은 것 이런 것들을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. 예, 그리고 이 또 그 조영제를 사용해가 조영제죠. 조영제를 사용해서 종양 부위와 비종양 부위의 그 혈류 차이를 이용해서 그 종양을 이렇게 띄워 올릴 수도 있고, 또 종양이 어느 정도 주위의 혈관으로 침윤되었는지, 침윤은 이렇게 서서히 파고 들어갔다는 얘기죠. 침식 뭐 비슷한 이야기입니다. 그렇게 이제 그걸 이 CT 촬영을 하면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최근에는 한 번의 스캔으로 여러 다수의 그 화상을 찍을 수 있는 그 multi-slice CT가 보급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 방향에서 관찰이 가능하고 또 진행도 이게 얼마만큼 커졌느냐. 왜? 제가 이것은 입체적으로 볼 수 있다. 그러거든요. 이 3D처럼. 예. 엑스레이는 그냥 이게 평면으로 보는 거지만은, 그래서 이 간이 이렇게 많이 어디로 퍼졌는지 이런 것을 또 퍼진 크기나 이런 것을 이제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그 CT 촬영이 유효합니다. 그 외에 또 MRI 검사. 이 MRI라는 것은 이름 그대로 자기 공명 영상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이런 큰 이런 그 터널처럼 생긴 속으로 이게 이제 우리가 누워서 들어가면 그 주위에 이제 아주 거대한 자석들이 이제 다 둘러싸고 있어 가지고 그 이 자기를 쏘아 가지고 이 몸 안에 어떤 형태를 그 반사되어 나오는 그 자기를 가지고 이 모양을 만들어내면 그게 우리 이제 간에, 우리가 간이라면 간의 어떤 형상이 나타나는 이런 검사거든요. 근데 이 CT와 같이 이 담관의 확장 여부라든지 또 병변의 어떤 뭐 존재 부위, 또 이 병변이 어디로 확산되는 거 이런 그걸 다 알 수도 있고요. 있지만은 요 CT와는 얻는 정보가 서로 좀 달라서 뭐 저도 전문의가 아니라서 모르지만 용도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치료 전 정밀 검사로 행해지는 수가 많고요. 요거는 조영제나 내시경을 사용하지 않고 검사를 하기 때문에 통증도 없고 또 한 가지 이점은 이건 엑스레이라는 방사선을 이용하지 않고 자기를 이용하기 때문에 그 방사선 피폭의 위험이 없다는 것도 이게 이 MRI의 장점입니다. 소위 말해서 이 CT만 해도 이게 방사선이기 때문에 그게 많이 일정 부위에 이렇게 반복적으로 그 노출이 되면 우리가 그 소위 말해서 원자 폭탄을 맞았을 때 피폭이라 그러잖아요. 그런 그 효과가 나쁜 악영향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피하는 의미에서도 이 MRI 검사는 좋습니다. 근데 여기에 이제 그 MRI 검사를 좀 더 이제 깊이 들어가 보면 요게 이제 그 이름이 있는데요. 자기공명 담관 췌관 촬영이라고 하는데요. 담관은 우리가 말했듯이 했고, 췌관이라는 것은 췌장에서 또 이 십이지장으로 들어옵니다. 이게 다 주 목적은 소화를 위해서 주로 하는 것이거든요. 이 담즙도 우리가 쓴맛이 나는 그 담즙, 췌즙이 이 위에서 그 이 죽처럼 된 우리 음식물이 지나갈 때 이제 당분이 많이 생기니까 여기서 쓴 췌즙과 담즙이 섞여서 이게 작은 창자로 들어가면서 우리가 이제 영양분 흡수가 되는 그런 걸 도와주는 것이 이 담즙과 췌즙입니다. 그런데 그것을 보내는 곳을 하나는 담관이라 그러고 또 하나는 그것을 췌관이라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이 MRI로 담관과 이 췌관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런 검사법은 그 직접 담도 조영만큼 화상은 좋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직접 담도 조영에서는 발열이라든지 담관염이라든지 담낭염, 췌장염 등 요런 그 합병증 위험이 있기 때문에 보통 직접 담도 조영 전에 바로 이 자기공명 담관 췌관 촬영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